요거의 그래프가 x축과 만나는 서로 다른 두 점, x축과 만난대요. x축은 뭐예요? y는 제로잖아. 맞아, 아니야? 그러면 얘는 자, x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오엑스 플러스 사 에이 플러스 사는 영으로 두는 거야. 여기까지 이해가지?
네.
어. 그럼 얘는 a 플러스 일, 오 해가지고 둘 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붙여가지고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네. x 마이너스의 a 플러스 일과 그죠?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오로 인수분해가 됩니다.
사로요?
사네. Thank you. <laughs> 자, 사로 됐습니까? 어. 그러면 얘가 영이 되는 거니까 x값 나오죠? a 더하기 일과 얼마? 사가 나오네. 그지?
네.
맞나요? 음. a는 어차피 삼이 될 수는 없으니까, 그제? 어, 같아질 수는 없고 서로 다른 두 점이란 거 우리가 굳이 확인해 줄 필요는 없습니다. 맞나요? 음, 그 다음에 사보다 작다는 얘기죠. 영과 삼 사이라는 거는 일보단 크다는 얘기고, 이 근은. 자, 여기 y축과 만난 점을 우리가 c라고 하자라고 돼 있네. y축과 만난 점은 당연히 여기다가 어떻게 영 넣어주면 나오겠죠. c는 영, 사 에이 플러스 사가 나와요. 알겠니?
네.
음. 자, 이렇게 나오고, 그럼 우리가 이 좌표축에다가 얘네들을 찍어줄 수 있어. 여기 지금 여기다 사 찍고요. 여기 a 플러스 일 찍고, 맞나요? 사보다 작은 거고 일보다 큰 거니까 대충 여기 찍으면 되겠죠. 맞죠?
네.
어. 그 다음에 사 에이 플러스 사 여기다 찍어주는 거야. 여기 사 에이 플러스 사. 못 풀 이유가 없죠? 어, 졸라 쉽잖아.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이 삼각형이야. 이 삼각형의 뭐를 구하자? 넓이를 구하자. 그 넓이가 얼마다?
이분의 칠.
이분의 칠이다. 졸라 쉽잖아. 자, 그럼 얘는 어떻게 돼요? 얘는 요거 빼기 요거니까 삼 마이너스 a, 요게 밑변의 길이가 될 거고, 높이가 요게 사 에이 플러스 사가 되겠네. 맞아, 아니야?
네.
맞죠? 어. 자, 그럼 넓이. 넓이는 이분의 일에다가 여기 삼 마이너스 a에다가 사 에이 플러스 사 곱해주게 되면 요게 얼마가 나온다고? 이분의 칠이 나온다 이거지. 맞죠? 어, 요게, 요게 칠이 돼야 되는 거야. 알겠지? 얘만 또 따로 빼가지고 한번 봅시다. 얘 마이너스 사 에이 제곱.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 십이 에이 나오고 마이너스 사니까 플러스 팔 에이. 그 다음에 플러스 십이. 요게 칠이 나오는 거죠. 그죠? 맞아, 아니야? 어. 우변을 이용해서 좀 정리를 합시다. 천천히 하면 돼요. 자, 사 에이 제곱 마이너스 팔 에이. 그 다음에 마이너스 오는 영. 이렇게 나오겠네. 그지? 맞죠?
네.
어, 인수분해 됩니다. 이, 이, 그 다음 오, 일. 여기다가 마이너스 붙이면 되겠네. A 값 양수잖아. 일보다 크다 돼 있으니까. 그지? 맞죠? 여기서 나오는 A 값 양수 뭐 있어요? 이분의 오 나오네. A는 이분의 오. 지금 내가 구하고자 하는 게 지금 뭐예요? A 값을 구하시오 라고 돼 있으니까 끝났죠? 그지?
네.
못 풀 이유가 없다. 그지?
네.
어, 아무런 스킬도 들어가지 않습니다. 그지? 할 수 있는 거야. 오케이? 음.